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마미수의 미네랄이 얼마나 많은지를 고객님들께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삼다수와 일반 정수기 물들이 얼마나 깨끗하게 미네랄이 없는 것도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삼다수 지금 편의점에서 사온 물이고요. 또 정수기, 지금 정수기 지금 싱크대에서 제가 지금 받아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수기를 공진해서 지금 3분 동안 공진을 했던 물입니다. 그리고 저희 판매하고 있는 천연암반수 마미수예요. 자, 마미수를 공진한 물입니다. 자, 미네랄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실험하겠습니다. 지금 전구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지 유무를 제가 이제 봐드릴 거예요. 미네랄이 있으면 불이 들어오겠죠? 삼다수를 봤을 때 지금 하나도 안 들어오죠. 저희 정수기도 아주 깨끗한 물입니다. 정수기와 공진을 했을 땐 어떨 수 있을까요? 아주 미세하게 지금 불이 들어오는 게 확인되시나요? 네. 그리고 저희 마미수 같은 경우는 미네랄이 너무 많아서 거의 밝은 불이 들어올 정도입니다. 그리고 마미수하고 공진을 했을 때 밝기가 더 밝아졌어요. 됐습니다.